아, 미안해요. 원래는 이 말만은 난 하려 했는데 그런데 도저히 너의 꼴불견을 볼 수가 없어. 알아, 나도 상당히 비범한 얼굴인 것은 아는데 그런데 너의 매일 아침 화장실 거울에서 포즈 잡는 걸 보니 말이야겠어. 넌 봤어. 빠바바바 진짜 봤어. 빠빠빠빠 빠바바바 진짜 봤어. 이 좋은 밤에도 넌 매우 빠치야. 나한테 하는 말인가 생각하는 넌 말이야. 봤어. 빠바바바 진짜 봤어. 진짜 봤어. 아니, 거짓말 아니고 봤어. 빠빠빠빠 진짜 너 말이야. 너한테 하는 소리야. 빠바바바 진짜 봤어. 이 좋은 밤에도 넌 매우 빠치야. 나한테 하는 말인가 생각하는 넌 말이야. 미안해요. 원래는 이 말만은 난 하려 했는데 그런데 도저히 너의 꼴불견을 볼 수가 없어. 알아, 나도 상당히 비범한 얼굴인 것은 아는데 그런데 너의 매일 아침 화장실 거울에서 포즈 잡는 걸 보니 말이야겠어. 넌 봤어. 빠바바바 진짜 봤어. 빠빠빠빠 빠바바바 진짜 봤어. 이 좋은 밤에도 넌 매우 빠치야. 나한테 하는 말인가 생각하는 넌 말이야. 봤어. 빠바바바 진짜 봤어. 진짜 봤어. 아니, 거짓말 아니고 봤어. 빠빠빠빠 진짜 너 말이야. 너한테 하는 소리야. 빠바바바 진짜 봤어. 이 좋은 밤에도 넌 매우 빠치야. 나한테 하는 말인가 생각하는 넌 말이야. 아, 미안해요. 원래는 이 말만은 난 하려 했는데 그런데 도저히 너의 꼴불견을 볼 수가 없어. 알아, 나도 상당히 비범한 얼굴인 것은 아는데 그런데 너의 매일 아침 화장실 거울에서 포즈 잡는 걸 보니 말이야겠어. 넌 봤어. 빠바바바. 진짜 봤어. 빠빠빠빠.
Not before.
빠바바바. 진짜 봤어. 이 좋은 밤에도 넌 매우 빠치야. 나한테 하는 말인가 생각하는 넌 말이야. 봤어. 빠바바바. 진짜 봤어. 진짜 봤어. 아니 거짓말 아니고 봤어. 빠빠빠빠. 진짜 너 말이야. 너한테 한 소리야. 빠바바바. 진짜 봤어. 이 좋은 밤에도 넌 매우 빠치야. 나한테 하는 말인가 생각하는 넌 말이야. 미안해. 원래는 이 말만은 난 하려 했는데 그런데 도저히 너의 꼴불견을 볼 수가 없어. 알아 나도 상당히 비범한 얼굴인 것은 아는데 그런데 너의 매일 아침 화장실 거울에서 포즈 잡는 걸 보니 말이야겠어. 넌 봤어. 빠바바바. 진짜 봤어. 빠빠빠빠. 빠바바바. 진짜 봤어. 이 좋은 밤에도 넌 매우 빠치야. 나한테 하는 말인가 생각하는 넌.